아이고, 이 더운 여름에 치킨에다 생맥주 한잔 하자 하면 솔직히 식단 조절하다가도 나가지 않습니까? 영상 보시면서 맥주 한잔 같이 까시지요. 안녕하세요, 뚱치입니다. 여기는 부산 진구 범내골역 오 번 출구의 춘해병원이랑 약국 사이 골목에 있는 고향통닭입니다. 종종 진짜 제대로 된 진짜 치킨에다가 써난 생맥주 한잔 생각날 때 가는 곳인데요. 갈 때마다 사람이 많고 동네 사람들 입에 미슐랭 딱지가 이미 붙어져 있는 집입니다. 요새 날도 덥고 써난 생맥주랑 저희는 오늘 땡초간장에 후라이드 반반으로다가 시켰습니다. 요새 맥주 오천 원 받는 시대에 생맥주 삼천오백 원 오늘 제대로 가보겠습니다. 요 샐러드 진짜 별거 안 넣지만 제일 맛있는 샐러드 아니겠습니까? 요놈이랑 오백 한 잔 비어갈 때쯤에 땡초 간장치킨 바로 나왔습니다. 여기는 기본 후라이드랑 똥집튀김이 참 유명한데 개인적으로 땡초 간장도 진짜 맛있습니다. 살짝 느끼한 감을 요 올려진 고추랑 해서 먹으면 밸런스 진짜 괜찮거든요. 옛날에 뉴스에서 맥주랑 치킨은 참 몸에 안 좋은 조합에 뭐 상극이라고 치킨이랑은 소주가 어울린다던데 저는 아직도 그게 맞나 싶습니다. 일단은 맥주 한 잔 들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요 후라이드. 후라이드는 아시다시피 맛소금에 찍어 먹는 게 최고 맛있잖아요. 근데 여기 오시면 뭘 달라고 하시냐, 그 똥집 튀김에 찍어 먹는 마늘 참기름 소스가 있거든요. 그거를 좀 달라고 하셔가지고 찍어 드시면 그 은은한 마늘 향이랑 후라이드랑 섞이면서 왜 이 소스가 필요한지 깨달으실 겁니다. 일단 한 잔 더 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 집은 똥집 후라이드도 맛있고 분위기며 가격이며 주기적으로 생각이 나서 가줘야 하는 집입니다. 뭐 내내, 교촌, 푸라닭 뭐 다 맛있고 수제 맥주 삼백삼십 밀리리터 따라주는 그런 분위기 좋은 펍 다 좋은데 우리 그냥 어릴 때 먹던 요런 치킨에다가 오백 호프잔에 꽉 차져 있는 맥주 한 잔이 더 생각 안 나세요? 그럴 때 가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집입니다. 총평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뚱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고향 통닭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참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